안녕하세요. 오늘은 13개월의 완정을 만나서 완정을 한 꿀복이에 대한 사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꿀복이는 음식 알레르기 반응이 심했던 아이이고 우유 알레르기 반응도 있어서 과정이 순탄하지만은 않았는데요. 그래도 결국은 완정을 했기에 오늘 명예의 완정 사례자로 소개가 되어지고 있네요. 꿀복이는 처음에 6개월 때 상담을 했었어요. 완정을 만나기 전에는 아로마 에센스라던가 편백수 보습 로션으로만 관리를 했었고, 다행히 스테로이드는 쓰지 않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6개월 때 상담을 하고 어떻게 관리를 하셔라 라고 조언을 드린 다음에 바로 완정을 하지 않으셨고 13개월 때 다시 완정을 찾아오게 되셨습니다. 그 사이에 제가 관리 조언 드린 대로 9개월부터 모유를 끄는 이후에 화분유를 먹고 있었고요. 13개월에 완정을 왔을 때는 이미 이유식이 진행이 되고 있었죠. 근데 이유식 때 쌀 반응이 있었고 상담을 한 결과 아이는 알레르기 기질이 굉장히 심한 아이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엄마가 스테로이드를 쓰지 않고 자연적인 방법으로 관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쉽게 호전되지 않았던 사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상담할 당시에 저희 관리 일지를 보시면 여기 심한 고비 2달 기질이 심하다라고 체크가 되어 있죠. 이렇게 저는 처음부터 알레르기 기질이 심한 아이라고 판단을 했었고요. 그래도 초반전에는 스테로이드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호전이 있었습니다. 처음에 왔을 당시에 심했던 사진을 한번 볼게요. 리얼 완정 후기로 가시면 꿀복이가 시작 전 심했을 때 상황이 보일 거예요. 시작 전 심했던 얼굴 상태고요. 시작 전 심했던 팔, 어깨 상황이고요. 이쪽도 팔입니다. 양쪽 팔이 심했고요. 양쪽 다리도 심했고 다리 뒤쪽도 심하죠. 얼굴이 이렇게 심한 상태에서 왔고요. 이렇게 심했던 아이가 120일이 지나면서 굉장히 빠른 호전을 보입니다. 엄마가 스테로이드를 쓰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판단을 하고요. 120일 만에 완정을 가는 듯 했습니다. 날짜를 보시면 116일까지 관리를 하다가 117일차에 이제 호전이 되어서 로션 관리가 들어갑니다. 로션 관리에서 일주일 괜찮으면 완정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꿀복이 같은 경우는 6일이 지나고 7일차에 다시 피부에 문제가 생겨서 완정을 가지 못한 상태로 5일 정도 지켜보다가 다시 파우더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깨끗했던 얼굴이 조금 올라오면서 이 조그만 것들을 완벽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다시 재파우더를 하게 되거든요. 다른 피부들은 깨끗합니다. 다리도 깨끗하고 이쪽 다리도 깨끗하고요. 등도 깨끗합니다. 팔도 깨끗하고요. 볼에 조금 남은 것들 때문에 재파우더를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조금 남은 것들을 계속 관리를 하면서 꿀복이가 이제 크게 됐잖아요. 크면서 이것저것 음식들을 늘려가고 반응을 살펴보고 하는 과정에서 알레르기 기질이 심하고 음식 반응이 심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계속 반응이 나타나서 결국 파우더 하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게 됩니다. 조금 남은 것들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재파우더를 굉장히 오래 하게 됐는데요. 어느 곳 하나가 없어지면 또 다른 곳에서 올라오고 또 그것이 없어지면 또 다른 곳에서 조그마한 것들이 계속 반복해서 올라오게 되면서 결국 완정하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 케이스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조금 남은 거죠. 심하지 않고 이렇게 볼이 조금 완전히 깨끗하지 않고 이쪽 볼도 깨끗하지 않고 팔꿈치에 요만큼 남아있는 것들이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게 되면서 이것들이 완전히 깨끗해지는데 몇백 일이 걸리게 돼요. 정말 아토피 끈질기죠. 그런데 알레르기 기질이 심한 아이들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결국 이렇게 조그만 것들이 완전히 없어지는데 거의 1년 가까이 걸렸고요. 1년이 지난 이후에 완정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로션 관리를 들어가는데요. 로션 관리 12일 만에 완정을 가게 됩니다. 최종 마지막 좋아졌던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얼굴에 올라오던 것들이 깨끗해졌고요. 볼에 올라오던 것들도 깨끗해졌고요. 팔꿈치도 깨끗해졌고요. 다리도 깨끗해졌습니다. 반복하던 발도 깨끗해졌고요. 이렇게 각질들 때문에 없어지는 것까지 기다리는데도 수개월이 걸렸죠. 정말 아토피가 끈질기다는 것을 다시 한번 체감하게 됐고요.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꿀복이는 1년 넘게 완정을 하면서 건강한 아이로 완정을 하게 됐고요. 현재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세종 꿀복이 맘님이 써주신 후기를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꿀복이 맘입니다. 꿀복이는 생후 2달 무렵부터 시작된 것 같아요. 태열인 줄 알고 위에 아이들 2명 모두 잘 지나갔기에 지나가려니 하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얼굴에, 팔에, 다리에도 나타나면서 더 심해지기만 했습니다. 병원을 갈까 싶었지만 병원 가면 스테로이드 연고를 줄 테고 그거 바르면 당장은 좋아질지 모르겠지만 더 나중에는 걷잡을 수 없이 나빠질 거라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그 무렵에 저는 밤중 수유를 하고 잠이 안 와서 밤새 인터넷에서 여러 가지 정보를 찾았어요. 아토피를 가진 엄마들 대부분 밤에 잠 못 이루고 열심히 정보를 찾아보지만 대부분 광고지요. 그러다가 어느 날 꿀복이가 밤에도 긁기 시작하더라고요. 자고 일어나니 볼에 상처가 나 있고 각질도 장난 아니게 떨어졌고요. 자연 보습을 해주려고 보습제를 이것저것 많이 찾아서 순한 것으로 스테로이드 성분이 없는 것으로 찾아서 보습해주고 있다가 비타민 치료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것을 해볼까 하고 고민하고 있던 차에 밤에 또 완정을 알게 되었답니다. 처음에는 긴가민가 했어요. 이것도 광고인 건 아닌가 해서요. 하지만 밤새 긁어대고 칭얼대는 아이와 잠도 못 자고 피곤해 쩔어가면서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완정의 상담문을 두드렸답니다. 책을 읽고 완정해야 하는데 급하긴 하고 책은 품절이고 상담이 다음 날로 정해진 바로 그날 인터넷으로 서적 구매해서 밤새 읽었습니다. 읽고 나니 아토피가 조금 이해되더라고요. 상담만 하고 시작하면 되겠지 했는데 꿀복이는 한 가지 고비가 더 있더라고요. 꿀복이 상태를 들으시고 카피지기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기질이 심한 아이 같다고. 너무 청천벽력 같은 말이었지만 밤마다 잠 못 자고 울면서 지내는 저에게는 그것이라도 붙잡아야 했습니다. 상담 후 로션 관리만 할 것인지 파우더 관리까지 할 것인지 신랑과 상의를 했지요. 결국 아이를 위해서는 파우더까지 하자 하고 결정하고 이제 시작하나 하면서 제품 구매를 완료해놓고 있는데 꿀복이가 코감기에 걸려서 이래저래 보름 이상 로션만으로 바르고 있었어요. 그 후 감기가 낫고 파우더 시작하게 되었고요. 파우더 때는 또 날마다 울면서 스스로 하고 처음에는 스스로 할 때마다 아이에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꿀복이는 상처가 많아서 따갑다고 많이 울었거든요. 설상가상으로 처음 시작돼 기저귀 발진이 심하게 나서 더 자지러지게 울었죠. 제 잘못은 아니라는 것을 알지만 그래도 또 제 잘못 같고 안쓰럽고 미안하고 애달는 마음, 답답한 마음이에요. 그래도 스태프분들이 그 마음을 잘 토닥이는 위로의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잘 버텨냈답니다. 같은 마음으로 위로해 주시는 맘들도 계셨고요.
파우더 시작하고 마의 고비 지나가고 꿀복이가 밤에 너무 잘 자고 긁는 모습도 없고 너무 기뻤어요. 밤에 잘 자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생각보다 마의 고비는 오래 가지 않았답니다. 스태프분들이 다들 너무 놀라셨어요. 그 후에는 순조롭게 진행되어 생각보다 빨리 완정으로 넘어갈까 하고 준비 중에 있었는데 파우더 일주일 쉬고 나서 다시 올라오는 바람에 다시 파우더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다시 파우더 시작하고 끈질기게 버티는 부분들이 있어서 다지게 하면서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결국 완정까지 오게 되었네요. 중간중간 주기도 오고 주기가 올라오면 덜컥 겁도 났는데 몇 번 지나보니 더 열심히 해줘야겠구나 하고 웃으면서 관리해주게 되었답니다. CGF 덕분에 면역력도 강해져서 열도 한번 안 나고 지나온 것 같아요. 지나고 보니 정말 눈 깜짝할 새 지나버린 시간들이네요. 그 순간순간들에는 너무 힘들고 지쳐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도 완정은 노력하는 만큼 결과로 돌아오는 것 같아요. 많이 발라주는 만큼, 많이 깨끗하게 노력하는 만큼, 많이 아이를 위한 요리를 하는 만큼 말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마음인 것 같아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걷다 보면 완정의 길이 나타나더라고요. 꿀복이는 기질이 심한 아이라 다시 올라올지도 모르겠지만 걱정은 안 해요. 다시 완정의 문을 두드리고 완정의 길을 걸어야지 하고 마음을 먹고 있거든요. 다른 아이들보다 조금의 제약은 있지만 그건 아이의 건강을 위해서 하는 것이니 괜찮아요. 눈물로 얼룩져 있던 저와 꿀복이의 하루가 너무 행복한 날들이 되었네요. 완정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후기를 주셨고요. 처음에 심했을 때 사진입니다. 그리고 좋아진 사진 이렇게 올려주셨고요. 등, 다리 올려주셨고요. 완정하면서 어느 날 갑자기가 왔을 때 사진이라고 합니다. 끈질기게 올라오던 것들이 마무리되는 순간이었죠. 그래서 꿀복이는 결국 알레르기 기질이 심한 이유로 처음 완정 시작하고 심한 것이 한 달 만에 잡히고 120일 되면서 잠도 잘 자고 완전히 완정을 갈 정도로 호전이 됐지만, 크면서 아이가 여러 가지 먹는 것들이 있고 노출되는 것들이 있다 보니까 진짜 손톱만큼 조금 남은 것들이 몇 달을 끌었던 케이스 중에 한 아이입니다. 그래도 결국 완정을 했고, 완정을 관리하는 기간 동안 좋은 먹거리를 먹어주면서 건강한 방법으로 관리를 했기 때문에 건강하고 튼튼한 아이로 잘 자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완정은 이렇게 건강한 방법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이 영상을 보시고 사례를 보시고 용기를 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감사합니다.